김숙이 사연자인데 모든 보고서를 마치 송은이가 한 것처럼 다 하는 거야.
대충만 들어도 가슴 아우 가슴 쓰려. 아우 속상해 속상해.
근데 이래서 자기가 한 것처럼 다 보고를 하다가 뭔가 오타가 나고 막 이래. 그럴 땐 또 김숙이 나서서 아 그거 제가 잠깐 그 보다 실수했다고 이러면 또 그때 웃는다는 거야. 너무 얍실하지 않아?
아이고, 아유 얄미워. 어, 열받아.
아니 그냥 그 사람 얘기 딱 듣자마자 그 전에 사연이 그거였잖아. 뒤에서 이렇게 했던 사람이 응.
차 어, 빵빵거린. 어.
그 아줌마가 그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네.
<laughs> 그 뒤에 있던 아줌마가.
정말 이거네.
저 아줌마.
과장, 과장님 이거 아니야?
좋다. 그 너무 비정상적인 거야 그거는.
그럼. 근데 슬픈 게 조직사회 그런 게 꽤 많아.
그렇다며.
맞아 맞아
어, 꽤 많고 윗사람 있으면 내 것도 막 다 아, 부장님이 하신 겁니다 하고 그러면 또 좋아가지고 해거리고. 응?
아, 그 버릇 그렇게 들이면 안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또 실수 났을 때 얼른 아, 그거는 제가 잘못한 겁니다.
되는데.
뭐, 어?
그게 사회생활이고.
그러니까.
아, 안 되지.
니네 아이디어 낼 때 그런지 않아? 선배 중에 그런 거 있지 않아?
그런 건 없.
아이디어 낼 때는
아 근데 솔직히 그게 그럴 때가 있어. 개그맨들끼리는 뭐 하다가 이게 너무 너무 이게 서 아 이게 사실은 이제 내가 시작한 게 아니라 이게 도연이가 먼저 시작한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맞아요. 예.
양심이지.
사실은 그걸로 끝인데 끝까지 자기가 한 것처럼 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
맞아. 그치.
있어요.
어, 아, 아.
자기가 원조인 것처럼.
이런.
아니 근데 그래. 이런 사람들 인터뷰를 해보잖아?
몰라.
야, 내가 다 얘기한 건 네가 정리한 거잖아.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면 속, 속 뒤집어지지.
그래서 아. 법정으로 가는가 봐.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볼 때 사람이 너무 억울한 거야.
아. 그리고 그게 첫운이야.
어. 응.
상사복은 첫운이야.
맞아, 맞아. 운이야, 자기.
그러니까 나는
응.
음.
첫운이야. 너무 좋은 선배들을 만났어.
음.
음.
그럼, 그럼.
이게 사회생활이다. 알았지? 이게 사회생활이다. 알았지? 언니도 좋아하시는 거 맞지?
<laughs> 옛날에 나는 드라마.
언니도 좋아하는 거 맞지?